아침으로 오리고기 데쳐 먹었어요. 버섯은 데치는 것보다 구워 먹는 게 몸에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티비에서 말하는 거 봤는데 왜 좋은지를 못 봤네요. 헤. 저녁에 프사오 더블 할 거여가지고 오늘은 헬스장 안 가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헐크씨랑 릴스 찍으려고 헬스장 간 사람이 돼. 근데 간 김에 하체 했는데 아우 너무 힘들어요. 허벅지 불편하던 거는 나아졌는데 아, 고관절 잘 안 풀고 했더니 빡세더라고요. 근데 오늘 영상 찍으면서 느꼈어요. 살 빠진 거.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거 있죠? 그래서 진짜 열심히 해야 돼요. 시간이 별로 없어서 하체 짧게 해주고 헐크씨랑 릴스 열심히 찍었는데 괜히 다리를 짜보는 우리 이거 뭐예요. 운동 끝나고 집에 가면서 쉐이크 한 잔 마셨고요. 양배추랑 버섯이랑 토마토 소스랑 계란이랑 치즈랑 넣어가지고 끓였어요. 점심 이렇게 먹고 저는 프사오 갑니다. 저번 주에 트라이얼로 왔던 한이가 이번 주에도 온다 그래가지고 저도 가는 거거든요. 재밌었나 봐요. 먼저 육삼공 와가지고 저는 오늘 지영님하고 같이 운동했어요. 운동하다 잠깐 쉬는 타임에 지게랑 쿵야 너무 귀여워서 영상 하나 찍어주고, 와 오늘 빡세네요. 끝나고 서브웨이 샐러드 정도는 괜찮겠죠?